저도 화류계에 빠지고 싶습니다. <laughs> 웃기고 있네. 도화입니다. 도화. 꽃이 만발하게 폈는데 감출 수가 없어. 아, 내 남편 때문에 못 살아. 내 마누라 때문에 못 살아. 아, 우리 애들 때문에 못 살아. 이런 거든. 도화 재우는 방법 쉽습니다. 가시가 있는 복숭아 나무가 있습니다. 꽃이 피기 이전에 그 나무 가지를 좀 잘라서 그 사람 모르게.
사실 이번 시간 주제가 어, 화류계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음.
근데 그분들의 좀 특징이 있다고 하면 어떨까요?
아, 저도 화류계에 빠지고 싶습니다. <laughs> 웃기고 있네. 도화입니다. 도화. 꽃이 만발하게 폈는데 이거를 어떻게 그 감출 수가 없어. 안 하고 싶어. 어, 남이 알면 안 돼. 하지만 어느 순간인가 빠져들어가고 있고, 네온사인 불빛을 싫어하지만 어느 순간인가 내가 그곳을 가 있는 그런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끼가 많은 청춘들, 끼가 많은 영혼들이 어떻게 소화를 할 수가 없어서 그러는 거거든요. 도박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끼들, 그거를 어떻게 도화를 어떻게 잠 재우냐, 잠을 재우지 못하느냐, 내가 이거를 어느 정도 선에서 커트라인을 치느냐 못 치느냐의 차이가 있어요. 순간 저도 이 년에, 저는 술을 먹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어, 이 년에 한 번, 올해는 이제 아직까지 이 년이 넘었는데요. 어, 이 년에 한 번씩은 꼭 그 할아버지들이 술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술을 먹고 개망난 <laughs> 짓을 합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을 못 일어납니다. <laughs> 근데 어, 이 많은 끼, 이 끼를 어떻게 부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어, 탕진만 하지 않으면 음, 그런 끼는 있어도 됩니다. 특히나 도화살 있는 사람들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사람들한테 인부적의 효과를 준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 저한테 그 신뢰가 보인다고 합니다. 저 믿지 마시고 무릉도원 신명을 믿으시면 됩니다. 응, 맞아. 그러니까 같이 일하신 선생님이 난 무릉도원 믿어. 저는 그분한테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나는 인간인지라 언제 뒤통수 칠지 몰라. <laughs> 언제 선생님한테 잘릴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랬듯이 이 도화라는 건 많은 끼를 어떻게 부릴지 몰라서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 크게 성공을 하고 역할을 할 수 있거든. 근데 그거를 말 그대로 내가 나도 모르게 자꾸 끌려.
어떤 분들은 정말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만나서 그냥 좋, 좋기도 하고, 그러니까 용돈 벌이도 하려고 하기도 하고, 그냥 세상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스탠드바 가는 사람도 있어, 캬바레 가는 사람도 있어, 뭐 말 그대로 경마장 가는 사람도 있고 많거든. 그런 사람들은 도화가 화개살 도화살인데 그, 그래도 그 중에 도화가 만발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니까 도화를 좀 재우면 좀 덜해. <laughs>
아, 도화를 재울 수가 있나요?
도화 재울 수 있지. 또 비방법 얻어 가려는구나. 도화 재우는 방법 쉽습니다. 어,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귀신들이 무서워하는 게 그 복숭아 나무입니다.
네.
근데 가시가 있는 복숭아 나무가 있습니다. 천도복숭아에는 가시가 없습니다. 하지만 개복숭아에는 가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나무 자체는 맨질맨질해. 하지만 이 털에는 가시가 있듯이 그 털이 그게 뾰족뾰족하면 이게 살에 닿으면 엄청 따가워. 부풀어 오르거든. 그런 그 꽃이 피기 이전에, 꽃이 다 떨어지거나 꽃이 피기 이전에 그 나무 가지를 좀 잘라서 그 사람 모르게, 어, 내가 내 자신이 도화를 잘 재우려고 하지 않을 거 아니야. 내가 내 자신이 도화를 재우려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아, 내 남편 때문에 못 살아, 내 마누라 때문에 못 살아, 아, 우리 애들 때문에 못 살아 이런 거든. 그렇기 때문에 상대에서 그거를 해갖고 그 사람 속옷장 깊이 넣어주면, 양말 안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왜 양말에 넣느냐? 양말에 넣으면은 나갔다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돌아오게 된다는 거야. 그곳이 왠지 찝찝하고 짜증이 나고 그곳에 가면 안 될 것 같고, 오늘은 왜 투정판에 다니는 사람들은 이 촉을 믿는다 그러거든. 근데 이 촉이 안 좋아. 그럼 아, 오늘 하루 쉬자 이렇게 된대. 그랬듯이 말 그대로 춤을 추러 가는 사람들은 어, 오늘 거기 가면 경찰이 들이닥칠 것 같은, 누구랑 싸울 것 같은 느낌이야. 아, 그냥 오늘은 쉴래, 안 갈래 이렇게 된대요. 그러니까 집으로 자꾸 불러들이기 때문에 그게 비방법입니다.
이게 사실 부부 사이에서도 문제가 될 수도 있잖아요.
아주 심각하지. 그러니까 이혼하는 사람도 있고 성격 차이도 있지만 그런 것 때문에 하는 사람도 있답니다.
그럼 그런 분들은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양말에다가 넣어놓으면은 좀 잠재울 수는 있다.
응, 응. 그렇지. 아주 강한 온기를 불러들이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